네, 안녕하세요. 최근 트럼프발 관세 이슈로 인해 미국 주식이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 모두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시기 바라면서 텐베거헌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ticker 비비에이아이, 빅베어 에이아이입니다. 지난 금요일 종가 기준 약 한 달 전 고점 구 불 대비 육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삼 점 이칠 불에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야, 빅베어 작전주래. 이거 다 세력이 하는 장난 아니야? 주변에서 이런 말까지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비록 사 분기 실적 발표치가 예상치인 오천사백오십만 달러를 하회한 사천삼백팔십만 달러가 나왔지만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 팔 퍼센트나 신장한 수치였죠. 자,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주주분들이시라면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빅베어가 작전주가 아니라는 근거를 하나씩 대면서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요즘과 같이 주식이 하락할 때는 끝없이 하락할 것만 같고 또 세상이 무너지는 것만 같은 기분에 휩싸이게 되기 쉽거든요. 그리고 실적도 예상치를 하회했으니 내가 투자를 완전히 잘못했구나, 작전 세력에 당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빅베어 에이아이 본사는 미국 메릴랜드주 콜롬비아에 있으며 이천이십 년 설립되었습니다. 사진의 중앙에 보이는 건물이 빅베어 에이아이 본사 건물이며 직원 수는 약 사백팔십 명입니다. 여기서 작전주가 보통 어떤 기업인지 한번 생각해봅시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작전주는 보통 실적이 없죠? 작전주는 실적도 하나도 없이 테마만 가지고 주가를 부풀리거나 장난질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첫 번째, 먼저 매출과 실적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빅베어는 이천이십사 년 매출이 약 일억 오천만 달러, 한화 기준 약 이천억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한화 기준 이천삼백억 원 이상의 매출이 기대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꾸준히 기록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cash run-out도 간단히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현금 보유액은 이십사 년 말 기준 오천십사만 달러, 한화 기준 칠백삼십억 원을 보유하고 있죠. 연간 순손실은 이억 오천칠백구만 달러, 한화 약 삼천칠백억 원인데 이 계산대로라면 몇 주 뒤면 당장 현금 고갈이라는 의미이니 단순히 이렇게 보면 안 되겠죠. 순손실에는 비현금 비용, 즉 주식 보상, 감가상각, 일회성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운영에 필요한 현금 유출, 즉 operating cash outflow 기준으로 계산해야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연간 실제 현금 유출은 삼천팔백십이만 달러, 한화 기준 오백오십사억이니 cash run-out은 일 년 사 개월 정도 보면 되겠죠. 영업 현금 흐름만 보면 이천이십육 년 초까지 버틸 수 있다고 나오지만 여기에 수주 잔고가 매 분기 약 오백억 원 정도 더해진다고 보면 사실상 추가 자금 조달 없이 회사를 운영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계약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작전주는 세력이 주가를 펌핑하고 돈을 빼먹는 구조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빅베어는 미 육군 지에프아이엠 프로젝트, 미 공군과 아이디아이큐 계약을 체결한 회사입니다. 실체가 없는 회사가 아니죠. 미 정부와 수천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작전주는 보통 우리 이런 거 합니다 라고 말만 하지만 실제 계약은 없기 마련인데 빅베어 에이아이는 실제 계약을 따내며 매출이 발생하는 회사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년 이월 미 국방부 최고 디지털 및 인공지능 사무소인 씨디에이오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죠. 그리고 약 오 개월 전에는 계약 금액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 한화 기준 약 이천백사십오억 원의 AI 기반 글로벌 군사력 정보 관리 시스템 지에프아이엠 구축 및 확장 계약을 했죠.
이는 기존 열다섯 개 이상 병력 관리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하는 AI 기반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단순 계산으로 매년 약 사백억 넘게 이천이십구 년까지 계속 매출이 발생한다고 보면 되겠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미 공군과 아이디아이큐 계약에서도 주 계약자로 계약 체결을 했죠. 계약 금액은 약 칠억 칠천만 달러, 한화 기준 약 일조 원이고 AI 데이터 분석 및 작전 최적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이죠. 아시겠지만 이 계약은 단기적으로 확정된 매출은 아닙니다. 실제 매출은 미 공군이 작업 명령, 즉 task order를 내릴 때마다 발생하므로 빅베어 에이아이는 이러한 작업 명령을 놓고 다른 업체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미 공군과의 지속적인 협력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수주 잔고는 사억 천팔백만 달러, 한화 기준 약 오천사백삼십사억 원이며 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오 배 증가된 수치입니다. 이처럼 빅베어가 작전주였다면 계약 없이 허울뿐이었겠지만 빅베어 에이아이는 정부와 수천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한 국방 효율화가 트럼프 미국 정부의 핵심 정책 중 하나입니다. 즉 앞으로도 정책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기관 투자 관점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작전주는 기관 투자자들이 외면합니다. 왜냐하면 기관들은 기업의 실적, 성장 가능성, 재무 안정성 등을 꼼꼼히 분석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빅베어는 어땠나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란티어와 AI 협력 파트너십 체결 후 이천이십이 년부터 협력이 본격화되어 팔란티어 파운드리 플랫폼과 빅베어의 AI 솔루션을 통합했고 AI 데이터 분석 및 국방, 공공기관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고 있죠. 레딧 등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팔란티어가 빅베어 에이아이를 인수하는 게 어떠냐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두 회사의 밀접한 협력을 흥미롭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캔터 피츠제럴드, 시타델 등 기관 투자자 참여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속적인 투자 확대가 이뤄졌죠. 만약 빅베어가 작전주였다면 기관들은 외면하고 개인 투자자만 남았겠지만 빅베어 에이아이는 기관들의 지속적인 투자와 협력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빅베어를 실적, 계약, 기관 투자의 세 가지 관점에서 작전주가 아니라는 근거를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지금 빅베어의 매출은 꾸준히 우상향하며 나오고 있고 정부 계약도 지속적으로 따내고 AI 국방 기술을 기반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이 다 이미 알고 계시는 이야기를 가지고 팩트체크를 해봤습니다. 이 영상은 빅베어 에이아이가 작전주가 아니니 무지성으로 계속 투자하세요. 무작정 물을 타세요. 이런 말을 드리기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 보고서에서 나왔고 많은 텐배거 후보 종목들이 그러하듯 빅베어는 현재 분명히 적자 기업입니다. 또 좋은 계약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는 있지만 적자를 벗어나기까지 최소 일에서 이 년 이상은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지금 많이 떨어진 가격이긴 하지만 투자해서 단기간에 많이 주가가 오를 것 같다는 판단을 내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상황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나름의 판단과 계획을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까지 과도하게 동요하고 또 상처받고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최소한의 판단력을 유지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팩트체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는 영원한 상승도 영원한 하락도 없습니다. 오를 때도 내릴 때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끝까지 살아남는 것. 오늘 힘든 하루를 보냈다면 내일은 다시 기회가 올 겁니다. 숫자에 휘둘리지 말고 냉정하게 판단하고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세요. 긴 호흡으로 보면 시장은 결국 우리에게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 낙담하지 말고 오늘도 버티는 자가 이기는 시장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 텐베거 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